우리가 사는 이 땅, 그저 밟고 지나가는 흙이 아니다. 이 땅은 우리의 숨결이 스며 있고 조상의 땀과 눈물이 깃든 자리다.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을 울게 해서는 안 된다. 무관심으로 메마르게 해서는 안 된다. 관심을 가지고 애착을 가지고 사랑으로 가꾸어야 한다. 그런데 우리는 과연 관심을 가지고 있는가? 정치가와 관료들이 이 땅 위에 살충제를 뿌리듯 우리의 삶과 생명을 병들게 하고 있는데 우리는 그저 먼 산만 보고 있지 않은가? 이 땅은 하늘의 선물이다. 그 선물을 오염시키는 순간 우리의 영혼 또한 오염된다. 이제는 일어나야 한다. 무관심을 버리고 이 땅을 지키는 마음으로 다시 서야 한다. 이 땅을 울리지 말라. 이 땅을 다시 숨쉬게 하라.